안녕하세요. 혼자 사는 사람들을 위한 비교 레시피 픽시피입니다. 오늘은 지코바 치킨 따라잡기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일단 오리지널 지코바부터 맛을 봐야겠죠. 지코바 순살 양념구이 치킨 2만원.
지코바가 원래 이런 맛인가? 이거 하나도 안 매운데? 잘못 온 거 아닌가 이 정도면? 지코바가 생각보다 되게 실망스러운데?
그래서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지코바만 4만원.
과연 맛이 달라야 될 텐데.
제발, 제발.
근데 이 동네가 좀 이상한 건가?
아, 내가 먹던 지코바 맛이 아닌데.
<laughs> 아닌데 이거.
그런데 지코바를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지 두 번째 지코바도 그렇게까지 맛있다는 생각은 들지 않았습니다. 아무튼 그래도 4만원을 써서 지코바 맛을 봤으니 그 중에 지코바와 가장 유사한 레시피를 찾아야겠죠? 그리고 그 레시피를 찾았습니다. 그 레시피는 바로바로 혼밥도 느낌있게님의 지코바 레시피입니다. 레시피부터 보시죠.
픽시피.
레시피는 그전과 마찬가지로 비율에 맞게 줄였습니다. 다만 오리지널 레시피 댓글에 짜다는 의견이 있어 염지는 4분의 1 수준으로 줄였습니다. 오늘의 재료는 닭갈비에서도 사용한 제품을 다시 구매했습니다. 쿠팡에서 16,450원. 여기 제품 괜찮더라고요. 앞으로 닭고기 요리에는 이 제품을 꾸준히 사용하지 않을까 합니다. 맛소금과 설탕을 넣고 한번 끓인 염지물을 차게 식혀서 닭고기에 부어주고 1시간 동안 기다립니다. 부재료는 간단합니다. 대파 반대를 얇게 썰어주고 청양고추 2개도 같이 썰어주세요. 양념하겠습니다. 물 25g, 설탕 20g, 미림 10g, 치킨 스톡 5g, 케찹 15g, 굴소스 10g, 고춧가루 10g, 간장 35g, 미원 2g, 다진 마늘 25g, 썰어둔 청양고추 2개, 물엿 50g, 후추 톡톡톡, 다진 생강 1.5g을 넣고 양념이 녹을 수 있게 잘 저어주세요. 프라이팬에 식용유 적당량을 둘러주고 염지된 닭고기는 물기를 한번 제거한 뒤 닭껍질이 아래로 갈 수 있도록 올려줍니다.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주세요. 키친타월로 기름을 한번 닦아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닭다리살이 노릇하게 익으면 그 위에 준비해둔 양념을 부어주세요. 물에 불려둔 떡도 같이 넣어줍니다. 지금부터 양념이 졸아들 때까지 계속 익히면 됩니다. 바닥에 고기가 눌러붙지 않도록 중간중간 저어주세요. 마지막으로 토치를 이용해 불맛을 더해줍니다. 생각보다 토치 사용 여부가 맛에 큰 영향을 끼치니 이번 기회에 하나 장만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통깨로 마무리합니다. 완성입니다.
일단 맛있어. 맛있어.
살짝 지코바 양념 맛이 약간 느껴지긴 하는데요.
약간 느껴지는 정도야?
처음 맛은 좋은데 씹을수록 이렇게 막 좋다 느껴지긴 하네.
처음 입에 들어갈 때 딱 식기 전까지가 오히려 지코바랑 가장 비슷한 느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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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나 이거 오히려 염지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좀 짜다.
자,
그렇습니다. 오리지널 레시피보다 염지 비율을 많이 줄였음에도 불구하고 짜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지코바랑 가장 비슷한 레시피였는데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염지 안 한 버전으로 다시 준비했습니다. 과연 그 결과는?
확실히 맛있다. 이제 좀 간이 맞는 것 같다.
이게 내가 봐도 지코바랑 제일 비슷하다.
이 정도면 만족.
네, 드디어 정답을 찾았습니다. 염지 과정을 뺐더니 지코바와 싱크로율 90% 이상, 개인적으로는 95% 이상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코바 치킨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정말 강추드립니다.
픽시피.
그리고 레시피를 찾는 과정 중에 지코바와 그렇게까지 비슷하진 않았지만 개인적으로는 더 맛있는 레시피를 발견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쭈야공 키친님의 지코바 레시피입니다. 재료는 늘 그렇듯 넉넉한 1인분 기준에 맞게 비율만 조절했습니다. 우선 닭고기 초벌부터 들어갑니다. 끓는 물에 닭고기 300g, 다진 생강 3g, 월계수잎 3장을 넣고 닭고기를 70% 정도 익혀줍니다. 양념하겠습니다. 미림 10g, 간장 30g, 고춧가루 10g, 치킨스톡 2g, 케찹 17g, 굴소스 10g, 물엿 60g을 넣고 양념이 녹을 수 있게 잘 저어주세요. 마른 프라이팬에 설탕 35g을 넓게 펴서 녹여줍니다. 설탕이 액체로 녹기 시작하면 초벌해둔 닭다리살을 올리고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주세요. 녹은 설탕이 고기에 붙으면서 아주 먹음직스러운 비주얼을 만들어냅니다. 그 위에 준비해둔 양념장을 붓고 다진 마늘 42g, 다진 생강 2g, 얇게 썬 대파 반대와 청양고추 3개, 물에 불려둔 떡 170g도 함께 넣어줍니다. 지금부터 양념이 적당히 줄어들 때까지 졸여줍니다. 이미 초벌을 한번 거친 단계라 고기가 덜 익었는지에 대한 걱정이 없어 좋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토치로 불맛을 더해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과정이 수프량을 입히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통깨로 마무리합니다. 완성입니다.
맛은 있는데 이게 지코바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하네.
맞죠? 이게 더 맛있죠? 나도 이게 더 맛있어 지금 사실.
네, 그렇습니다. 무려 지코바를 2개나 시켜서 먹은 결과 쭈야공 키친님의 레시피가 제 입맛에는 더 맛있었습니다. 지코바랑 비슷하냐고 한다면 물음표가 뜨지만 맛있냐고 묻는다면 느낌표가 뜨는 맛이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지코바 치킨 따라잡기를 해보았습니다. 지코바와 아주 비슷한 혼밥도 느낌있게님의 레시피를 찾아내서 뿌듯했고 그보다 제 취향과 입맛에 맞는 쭈야공 키친님의 레시피를 만나서 즐거웠습니다. 두 레시피 모두 강추드리니 꼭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픽시피.